우리 삶에 음악이 없다면. 산문과 시, 헤르만 헤세가 남긴 음악 관련 글들을 모아놓았다. 연주를 기다리는 동안 프로그램 책자를 읽으면서 감미로운 긴장을 느낀다. 나는 오늘 나를 기다리는 음악을 알지 못한 채 추측과 탐색의 예감으로, 어땠으면 하는 바램과 설렘으로, 아주 근사하리라는 확신으로 가득한 상태다. 튜닝은 거의 끝났다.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고마운 지휘자. 그가 지휘봉을 두드리고는 양팔을 펼치더니 금방이라도 몰아칠 태세로 팽팽히 긴장해 비스듬히 서 있다. 고개를 뒤로 젖힌다. 그 눈에 야전사령관 같은 번쩍임이 뒷모습에서까지 감지된다. 그가 양손을 날개 끝자락처럼 움직인다. 홀과 세상과 내 심장은 금세 짧고 날렵한 바이올린 파도에 뒤덮인다. 끝이다. 손뼉치는 몇 분 동안 정신없는 와중에 깨닫는다. 스스로의 힘으로, 다른 사람의 힘으로 우리는 저마다 선명히 알게 된다. 우리가 무언가 위대한 것, 찬란하게 아름다운 것을 체험했음을. 여러 고전음악이 1500년과 1800년 사이에 만들어졌다. 수세대 전부터 우리가 중세의 종말과 우리 시대 사이에 놓인 저 문화의 시대들의 위대한 업적으로 간주하는 건 더 이상 철학이나 문학이 아니라 수학과 음악이다. 오늘날 우리는 18세기의 신학과 교회 문화를 혹은 계몽주의 시대의 철학을 보잘것없게 여기거나 쓸데없다고 여긴다. 그러나 바흐의 칸타타와 수난곡과 프렐류드에서는 기독교 문화의 마지막 승화를 본다. 고대 중국이 정치생활과 궁정생활에 있어 음악의 지도적 역할을 부과했음을 기억해보자. 여불위의 여씨춘추 2장. 완전한 음악에는 이유가 있다. 이 음악은 중용에서 생겨난다. 중용은 발음에서 생겨나고 발음은 천하의 의미에서 생겨난다. 하여 천하의 의미를 깨달은 사람이라야 음악에 대해 더불어 이야기하는 게 가능하다. 선사시대의 음악은 주술의 수단이었다. 원천적이고 순수한 태초의 막강한 마법적 본성은 다른 예술에서보다 음악 속에 훨씬 더 길이 보존되어 남았다.
나는 바로 이날 내 다채로운 생애의 한 페이지에 단어 하나를 적고 싶다. 세계나 태양 같은 마법과 울림과 풍요로 가득한 단어를. 가득한 것보다 더 가득하고 풍성한 것보다 더 풍성하며 완전한 실현과 지식의 의미를 지닌 단어를. 단어가 떠오른다. 종이에 커다랗게 쓴다. 모차르트. 도스토옙스키의 책을 좋아했던 시절, 좌절과 아픔으로 그에게 이끌렸을 때 어느 예술가의 음악을 들으며 비슷한 경험을 했다. 그 음악가는 내가 도스토옙스키를 아무 때나 읽을 수 없듯이 아무 때나 좋아하고 들을 수 없다. 베토벤이다. 그는 행복과 지혜와 조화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안다. 행복, 지혜, 조화는 평탄한 길에서 만날 수 있는 게 아니며 늪가의 길에서나 빛날 뿐이다. 그의 교향시곡과 사중주에는 너무나 비참하고 고립된 나머지 한없이 감동적으로 환히 아이처럼 애틋하게 빛나는 대목들이 있다. 의미의 예감, 구원의 지각, 이런 대목들을 나는 도스토옙스키에게서 다시 발견한다. 바흐, 아 우리 곁에 머무소서. 이 음악은 도교야. 도의 1000가지 양상 중에 완벽한 형식이라는 게 있거든. 내용을 삼키고 녹여낸 다음 다만 호흡하며 아름다울 뿐인 상태를 말해. 이 음악을 임종의 순간에 듣고 싶어. 아니, 그렇다기보다 이 음악과 같은 모습으로 죽기를, 그렇게 자신을 바쳐 무거움에서 벗어나 떠다니며 유일자와 하나가 되기를 소망해.